여자 칠 일 만에 젊어지다 이십일 세기사에서 펴냈습니다. 생기 넘치는 외모와 샘솟는 에너지, 적당한 체중 관리, 그리고 최상의 건강 방법을 담은 책입니다. 젊음의 근원은 성형시술이나 주름제거 크림이 아니라 즐겨 먹는 음식과 간단한 운동, 생활 양식에 있다고 말합니다. 영양학자이며 건강관리 전문가인 저자에게서 체중을 줄이고 스트레스를 없애며 양질의 잠자는 법을 배우라고 권합니다. 또한 감정 기복을 잠재우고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사랑하는 법을 놓치지 말라고 알려줍니다. 모두 세 파트로 나누어져 있으며 활력과 단백질 등 건강 증진을 위한 아이템이 계속 이어집니다.